여기에 대한 모든 손해와 이런 피해를 면에 청구하겠다. 그랬더니 그 면장님이 민원인, 거기 뭐 서류 띄러 온 그런 민원인한테 뭐 예를 들어서 김씨, 그 동네 살지? 오늘부터 당신이 농지위원이야. 그 자리에서 바로 임명을 해버리더라고. 옛날에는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받으려면 지금은 그냥 시군구 읍면에다 갖다 제출하면 그 담당자가 이제 발급을 해줬었는데 과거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그 시군구 읍면에 있는 농지위원이라는 사람의 도장을 2명 거를 받아갔었어야 됐어요. 예를 들어 이런 거였어요. 내가 파주시 법원읍 가야리에 있는 농지를 낙찰을 받으면 가야리 농지위원과, 그건 필수예요. 가야리와 접해 있는 농지위원회, 이렇게 가야리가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접해 있는 리가 또 있겠죠? 그 리, 1, 2가 있으면 1, 2가 있고, 1, 2에 내 땅이 있으면 1, 2, 1, 2의 농지위원은 거는 반드시 받아야 되고 2, 3, 4, 5, 6 중 한 명은 또 받아야 되는 그런 제도가 있었어요. 그런 제도 때문에 재밌는 일도 많았어요. 그때 저는 서울 출신이다 보니까 농사질 일이 없었어요, 어릴 때. 그때 이제 20살 갓 넘어서 그렇게 농지위원 도장을 받으러 다니면서 새참이라는 것도 굉장히 잘 맛있게 얻어먹고 다녔어요. 그리고 막 뻘에 빠져가면서 막 트랙터 같은 거 타시면 그 전화 소리도 안 들리거든요. 한창 농사질 때는 그런 거 타시면 아무리 전화를 해도 못 받아. 저기 보여. 저 논 끝에. 그럼 이걸 들고 가갖고 뭐 사인 받고 도장 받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 보통 농지위원님이 누구냐면 그 동네 이장님 아니면 통장님이에요. 그래서 그날도 또 농지위원 누구냐 했더니만 그 동네 이장님이 농지위원이시더라고. 아, 누굽니다. 저 축하해주세요. 여기 농지를 하나 낙찰받아가지고요. 그 농지 취득 자격증 신청 때문에 농지위원 도장 받으러 왔습니다. 라고 했더니만 갑자기 얼굴이 불그락불그락 해지더니만, 집 안에 들어가더니만 왕소금을 내 얼굴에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던지시더라고. 난 소금이 그렇게 아픈지 처음 알았어요. 그리고 물을 뿌리고 욕을 해대면서 쫓겨났죠. 대문을 쫓겨나고 문이 꽝 닫혔어요. 그러면서 또 욕을 계속 하더라고. 나는 농지위원 도장을 받으러 갔는데 내가 무슨 이렇게 죽을 죄를 졌다고 소금을 맞고 말이야, 물을 맞고 말이야, 욕을 이렇게 먹나. 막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대문에 있는 문패를 보니까 많이 본 이름이야. 저 이름을 어디서 봤지 내가? 그랬더니만 이게 채무자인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경매당한 걸 내가 받아와서 축하해주세요, 도장 좀 찍어주세요 라고 했던 거지. 그래도 그러면 안 되지. 뭐 자기든 뭐든 돈 빌려 쓴 건데. 그리고 제가 그때는 굉장히 어렵고 굉장히 초보였기 때문에 그걸 맞고 혼란스럽고 더 못 들어가겠더라고. 그 집에. 절대 안 해줄 것 같더라고. 그럼 이제 머릿속에 생각나는 건 이거밖에 없어요. 보증금. 그때는 그 보증금이 제 거의 전재산이었어요. 그 보증금 걸고 나머지는 대출 받아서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 보증금 날리면 이제 경매하려면 한참 또 걸려. 그래서 내 보증금. 농지이원 도장을 못 받아갔다? 그럼 농지취득 신청서도 접수가 안 되고, 접수가 안 되면 증명이 나올 리가 없을 거고, 그럼 낙찰 불허가 나고 낙찰자의 사유로 농지취득자격증명을 제출 안 한 거니까 보증금을 띈다. 이게 계속 맴도는 거 머리에. 그래서 그때 제가 아는 지인이 있어요. 태양바람이라고. 태양바람님한테 일렀습니다. 일렀더니만 면사무소에서 만나자고 하시더라고. 면사무소 만나갖고 그 당시에 면장님과 잠깐 이야기를 나누더니만 해결이 됐어요. 그때 당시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농지위원이 자기께 낙찰됐다는 이유로 도장을 안 찍어준다. 멀쩡한 농지를. 여기에 대한 모든 손해와 이런 피해를 면에 청구하겠다. 그랬더니 그 면장님이 민원인, 거기 뭐 서류 띄러 온 그런 민원인한테 뭐 예를 들어서 김씨, 그 동네 살지? 오늘부터 당신이 농지위원이야. 그 자리에서 바로 임명을 해버리더라고. 그래갖고 오늘 뭐 띄려고 도장 갖고 온 걸 거기다 찍어갖고 갔던 기억이 납니다. 초보 때는요, 너무 이제 경험이 없다 보니까 상황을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제가 굉장히 딸렸어요. 근데 그 기억을 왜 말씀드리냐면 지금은 농지의 취득자의 자격은 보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보는 게 하나 있어요. 바로 농지입니다. 저는 말도 안 되는 이유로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못 받을 뻔했습니다. 하지만 어떤 고수님의 도움으로 그렇게 잘 받았죠. 농지를 낙찰받고 하는 데 있어서 앞으로 중요한 거, 즉 일반인들은 절대 농지증을 받을 수 없는 물건들이 있습니다. 미리 예고편을 좀 드리자면 여러분의 자격은 안 본다 그랬어요, 이제. 근데 농지의 현황은 봅니다. 그래서 접수를 안 받는다거나 아니면 반려를 한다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습니다. 그 변수는 자, 현황이 농지가 아니라는 걸 대표적으로 말씀드렸고, 그 현황이 농지가 아니라는 거에 대한 담당자의 전화나 면담을 하면 당연히 농지취득자격증은 안 나옵니다. 왜? 농사를 지을 수 없는 땅이기에.
그렇다는 이야기는 일반인들은 그 경매를 못하겠죠. 일반인이 경매 못하는 건 뭐라고요? 일반인이 아닌 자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일반인이 아닌 자도 못하면 그건 아예 경매 물건이 될 수가 없고, 일반인이 아닌 자가 훨씬 소수입니다. 여러분들은 그걸 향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는 지혜와 지식이 일반적이지 않아야 됩니다. 지혜가 90%, 지식이 10%입니다. 오늘 작성 방법 및 요령에 대한 지식을 알려드렸다면 이제부터는 남들이 할 수 없는 영역을 알려드릴 겁니다. 뭐 심화과정, 쉽게 표현하면. 그래서 우리가 주된 목적이 뭐라고? 우린 돈을 버는 겁니다. 여러분들 긴장하시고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긴장하십시오. 돈 벌 긴장하십시오.